네모네모네모네모 네모네모네모네모 상자 네모네모 스케치북 네모네모 게미 빨리 공룡알 네모네모 깨미 공룡알은 네모가 아니고 동글동글이지 음 좋아 그럼 이번엔 동그란 거 찾기 해볼까 우와 좋아 좋아 동글동글동글동글! 사과! 동글동글! 통통공! 동글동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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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이 빨리 좀 하라니까! 어? 음, 음. 음. 우와. 어? 어? 와! 이거, 이거! 음. 어디서 굴러왔지? 글쎄, 어, 무슨 바퀴지? 음... 음 궁금하다, 게이 아, 우리 이 바퀴가 무슨 바퀴인지 찾아볼까? 아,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크루타기로 출발! 아이 손송 예! 그 예. 요리깍 깍깍! 깍깍깍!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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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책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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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찾나 검색 시작! 찾았다 정말 무슨 바퀴인데? 아직은 몰라. 하지만 분명히 이북 속에 그 답이 있을 거야. 깨미 준비됐지? 좋아 좋아. 깨미 <laughs> 깨미 이북 속으로. 야! 바퀴 어디 있지? 음. 보잉? 찾았다. 바퀴. 와! 그럼 맞는지 한번 볼까? 어, 이 바퀴는 아니다. 음? 아, 찾았다. 바퀴 이거. 어. 음. 아, 안야 게임이. 좀더큰 바퀴를 찾 멋지다! 우와, 바퀴다, 바퀴! 우와, 큰 바퀴 개미 찾았다! 우와, 정말 크다! 어디, 기계를 볼까? 어? 다르네? 나좀 봐라. 나 정말 바퀴 많지? 혹시 내 바퀴 찾는 거 아니니? 바퀴 굵기가 더 얇은 걸 찾아야 해. 음? 저기, 저기. 이거 맞지? 어, 비슷하긴 한데. 그럼 어디 한번 볼까? 구나 <laughs> 자전거 바퀴 동글동글. 어, 우 내가 먼저 찾을 수 있었는데. 가만, 자전거 바퀴라. 어. 와, 여기 있다. 깨미, 이번엔 이 체카가 재밌는 자전거들을 구경시켜줄까? 우 와, 재밌는 자전거? 좋아, 좋아. 그래, 자 그럼, 깨미 준비해. 게미 게미 책적으로 야! 우와 뭐지? 맥밀런 자전거야. 옛날 1839년 영국에서 만들어진 나무 자전거지. 우와 말 모양이다 말. 우잉 이게 뭐야? 어 그것도 자전거야. 옛날 1871년 영국에서 만든 오디너리 자전거. <laughs> 정말 재밌게 생겼지? 정마 자전거 묘기를 보여주시는 거야. 우와 발로 바퀴를 돌려. 우와 진짜 잘 탄다. 그렇지? 하지만 절대 따라하는 건 위험해. 음 여기도 자전거 있다. 이건 산에서 타는 자전거야. 울퉁불퉁 산에서 이렇게 멋지게 탈수 있어. 우와 멋지다. 오잉 자전거 정말 많다. <laughs> 누가 누가 바퀴 빨리 돌리나 한번 볼까? 준비 딱. 헤헤헤헤미 <laughs> 자전거 구경 재밌었지? 응! 동글동글 바퀴 달린 자전거! 깨미도 타고 싶어! 좋아! 그럼 이북카가 태워주지! 정말? 북카 자전거 탈줄 알아? 아니! 오늘부터 연습하려고! 에에? <laughs> 헤헤헤미 자전거 타려면 한참 기다려야겠는데? 북카가좀 느리잖아! 뭐? 제카도? <laughs> 우와, 깨미 카드다. <웃음> <웃음> 자전거랑 깨미네. 어? <laughs> 깨미 자전거 좋아 좋아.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뭐? 깨미, 넌 오리가 아니라 공룡이라니까. <laughs> 깨미, 거기서 뭐해? <laughs> 미 거기서 뭐해? 깨미 책 열심히 읽어서 북카체카처럼 똑똑한 오리 될 거야. 뭐? 응? 위그 깨미, 넌 오리가 아니고 공룡이라고. 공룡. 어? 아니야 깨미. 오리 맞아 맞아. 아이 참아니라니까 봐, 또 우리처럼 넓적한 불이 있어? 음, 없어. 그럼 우리처럼 넓은 갈퀴 있어? 실한 엉덩이는 음? <laughs> 이거? 그건 꼬리지. 그것봐, 넌 오리가 아닌 게 분명해. 음. 음 가만. 부카. 응? 음? 우리 깨미한테 공룡 친구들을 보여줄까? 와, 좋은 생각인데. 닮은 친구들을 보면 자기가 공룡인 걸 알게 될 거야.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르탱이로 출발! 출발! <laughs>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체카 체체 k 체크 e 체크 check, c h e c 찾 c h e 다 k c h e 벌써? c 음, 짠! 공룡 백과사전. 불을 먹는 이식 공룡들이 이 안에 다 있다고. 자, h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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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우와 멋지다 어? 우와 귀엽게 생겼네 누구지 내가 누구냐고 그걸 알고 싶어 어? 프로토 케라톱스야 머리가 크고 입모양은 앵무새같지 코에는 뿔처럼 생긴 돌기가 있고 풀을 먹고 사는 초식 공룡이야. 많이 먹어야 피부가 좋아진다고 음. 맞아+ 맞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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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우리랑 닮은 애가 있네 음, 나 말하는 거니? 트리케라톱스야 머리에 뿔이 세개 달려있는 초식 공룡이지 이 뿔로 적을 물리치곤 했어 우와 뿔? 깨미도 뿔 있는데. 뱀이 그게 누구야? 어, 어디 한번 볼까? 아, 어, 닮았네. 코에 있는 불이 닮았어. 어, 반가워. 아니 닮기는 우리를 더 닮았지. 응. 어? 스테고사우루스야. 등에 커다란 뼈로 된 돌기를 가진 초식 공룡. 꼬리에 있는 가시로 적을 물리치곤 했어. 우와, 뾰족뾰족 등이 깨미랑 닮았다. <laughs> 우와, 누구지? 이렇게 큰 공룡도 있었나? 부경고 사우루스야. 20미터가 넘는 아주 커다란 초식공룡이지. 우와, 목 정말 길다. 응? 뭐야? 난풀 먹을 때 시끄러운 거 제일 싫어하는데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거야? 어? 우와, 아니, 전 떠든 게 아니라요. 아, 모르겠다. 음. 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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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걱정 마. 부경고 사우루스는 초식 공룡이라서 깨미를 잡아먹진 않을 테니까. 어. 공룡 중엔 친구를 잡아먹는 육식공룡도 있거든 후아! 무서워, 깨미 <laughs> 하지만 멋지기도 해 자, 그럼 이 북화가 육식공룡들을 소개해 줄지 깨미, 준비됐지? 우와, <웃음> 좋아, 좋아 <웃음> 깨미, 깨미, 이 북속으로 누구지? 야우! 보면 몰라, 공룡이지. 엘로키 나프리야, 몸은 작지만 사냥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육식 공룡. 우리 사냥 실력을 한번 보여줄까? 공격 개시! <laughs> <laughs> 오늘은 누굴 사냥하지? 어디? 옆에 올라서서 보거. 먹협을 발견. 키타오사우루스 가기사! 어? 조그만 몸으로 어감 자! 동무시 어! 아! 어, 어 머나 아! <laughs> 마지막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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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laughs> 우와! 정말 사냥의 달인이네! 아, 아. 우와! 예쁜 새다! 뭐야? 난 새가 아니라 공룡이라고 이렇게 멋지게 나는 공룡 본적 있어? 미크로라토르 날개 달린 공룡이야. 곤충을 먹고 살지? <laughs> 난 숲의 공주라고 불릴 만큼 예쁘다고. 야, 야. 우와. <laughs> 배고픈데 어디 먹을 것좀 없나? <laughs> 식공룡이야. 여기 이 으아! 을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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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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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아으아아아아 도 빨리 뿌리 자라면 좋겠다. 뿌 <laughs> 자라면 타르보사우루스 꼭 찔러줘야지. 너는 게미 사우루스다. 꼭 게미 사우루스? 우와 게미 카드다. 타르보사우루스랑 어? 어? 게미네? <laughs> 어? 헤헤 <laughs> 게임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헤 <laughs> 야. 앗, 지저분해 너 이름이 뭐야? 어? 뭐야? 이름이 뭐냐고? 어? 어 뭐냐고? 음. 아, 참 안되겠다 우리 얘 목욕부터 시키자 음 좋아 근데 이 똑똑한 체카가 알기로는 친구들마다 목욕하는 방법이 다+ 다른 것 같던데 그래 그럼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목욕하는지 한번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렇답니다. 吃饭。 재미있는 동물 친구들의 목욕법. 자, 한번 구경해 볼까? 깨미, 준비됐지? <웃음> 좋아, 좋아. <웃음> 깨미, 깨미, 이북 덕으로, 야! 우와, 고양이네, 뭐 하는 거지? <laughs> 지금 세수하는 거야. 아빠에 침을 묻혀서 얼굴을 닦는 거지. 나도랑 할미새도 목욕한다. 이 홍학의 목욕법도 한번 볼라우. 목욕의 진수는 내가 보여주지. 후반제는 물에 몸을 담갔다가 털고르기를 하면서 목욕을 해. 코코코코코코! 아, 시원하다 호호호호. 이번에는 메야 어떻게 목욕하는지 봐봐 어디가 좋을까 음+ 이차! 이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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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기분 좋아! 아, 어, 시원해! 에이차, 에이차, 에이차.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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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세수도 한번 해볼까? 골고루 음 골고루 여기저기 구석구석 목욕하자. 어들가 <laughs> <laughs> 떨기는 목욕하면 이정도는 돼야지. 뜨끈뜨끈한 물에서 이렇게 이도 잡아주고. 아 시원하다. 어디 게미도 한번. 시원한 게 아니라 뜨겁잖아요! 아, 뜨거워. 아, 깨미, 괜찮아? 어 깨미. 뜨거워면 싫어. 싫어. <laughs> 그럼 이번엔 이 책하가 다른 방법으로 목욕하는 친구들을 소개해 주지. 다른 방법? 음, 자, 깨미. 준비됐지? 좋아, 좋아! 개미개미책 <laughs> 속으로! 야! 우와, 코끼리 정말 많다! 응? 근데 진흙에서 뒹굴면 어떡해? 코끼리들은 지금 목욕 중이야. 진흙을 묻혀서 나쁜 벌레들을 쫓는 거지. 오, 난 진흙 목욕이 정말 즐거워. 목욕하면 피부도 좋아진대요. 자, 이제 목욕 끝. 난줄아았지 재밌다. 이번엔 정말 목욕 끝. 지영 목욕하면 내가 빠질 수 없지. 아이고, 시원하다. 더러워 보인다고? 하지만, 이렇게 해야 벌레들이 도망간다고 나도 봐라! 흙으로 목욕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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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흙은 아니지만, 모래 목욕을 하지! 이렇게! <laughs> 오! 깜빡했다! 나도 모래 목욕도 한다고! 기생충을 쫓는 거지! 너도 모래 아, 목욕 하녀, 해볼래? 이리와! 하하! <laughs> 깨미! 모래 목욕 좀 해보지 왜! 아우! 어, 모래 목욕 싫어 싫어! <laughs> 자! 그럼 이제 이 조그만 친구를 목욕 시켜볼까? 좋아! 물 아니면 모래 어떤 게 좋을까? 어. 음. 응? 어? 헤헤 어? <laughs> 목욕하자. 하자. <웃음> <웃음> 하자. 니집봐 <laughs> 네 깨끗해졌어. 우와, 흙이 풀풀풀 다 떨어졌네. 어? 어? 에이, 귀엽다. <laughs> 계속 말을 따라하네. 따라하네? 너 이름 몰라? 몰라? 음, 좋아. 이 조그만 친구 이름을 따라라고 부르는 게 어때? 자꾸 따라하잖아. 따라 따라. <laughs> 좋아. 좋아. 목욕하는 게임인데? <laughs> 어? 음. 음. <laughs> 여기다 붙여야지. <laughs>